스프링 부트 도입입니다. 스프링 부트 프레임워크는 실무에서 활용할 수 있는 수준으로 독립적인 스프링 기반의 애플리케이션을 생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도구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스프링 프레임워크를 사용하면서 XML 설정 파일이든 bean 설정 클래스든 많은 설정을 해야 했습니다. 스프링 부트는 이러한 설정을 최소화하면서 효율적으로 스프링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할 수 있게 합니다. 게다가 톰캣 서버와 같은 웹 컨테이너를 내장하고 있어서 별도로 웹 컨테이너에 배포하지 않고도 마치 일반적인 자바 애플리케이션인 것처럼 독립적으로 실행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한 걸음 더 나아가 스프링 스크립트를 실행할 수 있는 명령행 도구도 제공하고 또한 도커 컨테이너나 특정한 machine에서 직접 실행할 수 있는 native 실행 파일을 생성할 수 있는 기능까지도 제공합니다. 스프링 부트 애플리케이션 개발을 시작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스프링 부트 CLI를 설치하고 명령행으로 스프링 부트 시작 애플리케이션을 생성하는 것입니다. 스프링 부트 CLI를 설치하는 가장 손쉬운 방법은 여기 URL에서 스프링 부트 CLI 압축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압축을 푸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기 다운로드 페이지에서 압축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macOS 운영체제의 경우에는 Homebrew를 사용하는 것이 편리합니다. Brew tap spring io tap 그리고 brew install spring boot 명령을 실행합니다. 다음에는 spring init dependency는 웹을 사용하고 build tool은 Maven을 사용해서 order system zip 압축 파일에 시작 웹 애플리케이션을 생성합니다. Vim demo application java demo application 자바 소스 코드를 이와 같이 작성합니다. 그리고 mvnw Maven 도구를 사용해서 스프링 부트 run 명령으로 애플리케이션을 실행합니다.
그러면 웹브라우저에서 localhost 8080 포트로 이동해서 실행 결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또는 mvnw package 명령으로 jar 파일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타겟 디렉토리에 이처럼 order system 0.0.1 snapshot jar 파일이 생성이 됩니다. 그러면 java jar target order system 0.0.1 snapshot.jar 명령으로 애플리케이션을 실행합니다. 그리고 웹브라우저에서 마찬가지로 동일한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Native 실행 파일을 생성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GraalVM이 설치되어 있어야 합니다. GraalVM Community Edition은 이처럼 다운로드 페이지에서 다운로드할 수 있고 또는 맥 운영체제의 경우에는 Homebrew tool을 사용해서 설치할 수 있습니다. Brew install cask graalvm tab graalvm c java 17 명령을 실행하고 여기 명령을 실행해서 격리 attribute를 해제합니다. 그리고 java home과 path 환경 설정을 하고 mvnw p native native compile 명령으로 native 실행 파일을 생성합니다.
이때 타겟 디렉토리에는 오더 시스템 실행 파일이 생성이 됩니다. 우리는 이 실행 파일을 실행하면 이 애플리케이션이 실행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웹브라우저에서 localhost 8080 포트로 이동하면 동일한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웹 애플리케이션 개발자로서 우리들에게는 더 시선을 사로잡을 만한 기능이 있습니다. 이들 기능에 대해서는 스프링 부트로 웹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하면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스프링 부트 애플리케이션 개발을 시작하는 또 다른 방법은 Start Spring IO URL로 이동해서 Spring Initializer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여기 URL에서 프로젝트는 Maven을 사용하고 언어는 자바 언어를 사용하고 스프링 부트는 3.0.6을 사용하고 그룹은 My Company, artifact는 Order System, description도 Order System, packaging은 jar 파일로 자바 버전은 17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Add Dependencies 버튼을 클릭해서 스프링 웹과 스프링 데이터 JPA, 스프링 데이터 JDBC, 오라클 드라이버, MS SQL 서버 드라이버, MySQL 드라이버, PostgreSQL 드라이버를 선택하고 Generate 버튼을 클릭해서 압축 파일을 다운로드합니다. 이제 다운로드 받은 압축 파일을 풀고 여러분의 통합개발 환경에서 프로젝트를 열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은 통합개발 환경에서 제공하는 기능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IntelliJ IDEA Ultimate Edition도 스프링 부트 애플리케이션을 생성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Generator에서 Spring Initializer를 선택하고 이름에는 Order System, 언어는 자바, 타입은 Maven, 그룹은 com.mycompany, JDK는 17, 자바 17, 생성 패키지는 jar를 선택하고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Spring Initializer에서처럼 스프링 웹을 선택하고 스프링 데이터 JPA, 스프링 데이터 JDBC, MS SQL 서버 드라이버, MySQL 드라이버, 오라클 드라이버, PostgreSQL 드라이버를 선택하고 생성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럼 이와 같이 스프링 부트 프로젝트를 생성합니다.